안녕하세요. 스타일의 가치를 만드는 민준쌤입니다. 스타일링 학개론 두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어디까지가 두상이고 어디까지가 얼굴형이냐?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앞에서 딱 정면으로 봤을 때 이 형태를 저는 얼굴형이라고 생각을 하고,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볼륨감이나 이런 선의 형태를 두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두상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를 나눌 수가 있어요. 단두형과 장두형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동양인의 얼굴형, 서양인의 얼굴형 각각의 특징들이 있는데, 단두형의 특징은 이 얼굴의 폭이 좁아요. 눈부터 이 귀 쪽까지의 폭이 좁고 돌출된 뼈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가 움푹 좀 평평한 느낌의 이제 두상들이 많아요. 항상 투블럭을 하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좀 많이 뭉툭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죠. 좀 중요한 건데, 그러니까 이마선이 이 눈썹 뼈에 위치한 얘네들이 좀 더 튀어나오고 이렇게 들어갈수록 푹 꺼진 느낌을 좀 쉽게 받아요. 쉽게 말해서 그냥 이목구비가 흐린 느낌을 좀 갖기 때문에 일반적인 단두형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장두형은 뭐냐? 얼굴의 폭이 넓어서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을 갖고, 특히 이쪽에 이마선이 채워지면서 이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살짝 얼굴 그 눈망울 쪽이 좀 더 그윽하게 입체적인 느낌을 쉽게 받아요. 나쁘게 말하면 느끼한 거. 이쪽에 볼륨감이 이 폭이 넓다 보니까 여기에서부터의 이 연결되는 그 두상이 라운드 형태로 들어가 있고 이 목선 쪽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. 어떻게 잘라도 이 뒤에 볼륨이 쉽게 생길 수 있게 특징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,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, 우리는 단두형이잖아요. 그 단두형을 어떻게 하면 장두형처럼 단점을 커버할 수 있냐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, 이쪽이 꺼져 있는 이 볼륨, 여기가 일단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어요. 여기 폭이 넓어 보이겠죠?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, 반대로 여기 뒤쪽에 죽어있는 이 볼륨들을 어떻게 살리냐예요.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특히 앞볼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입체적으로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고, 여기도 이제 투블럭보다 상고가 유행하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. 쉽게 예쁘게 만들 수 있어서. 이런 사진을 보면 정말 딱 분명하죠? 이렇게 쫙 라운드가 되면서 입체적인 느낌을 좀 받고, 반대로 이쪽 좀 평평하고 여기가 좀 이렇게 눌린 듯한 느낌을 받잖아요. 꼭 동양인이라고 해서 예쁜 두상이 없냐? 그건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잘생겼네요.
이마가 자세히 보면은 살짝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눈썹 뼈 쪽이 돌출되어 있는데, 근데 얼굴선이 작고 커트나 이런 부분으로 보완을 하다 보니까 예쁜 얼굴형에 가깝게 스타일이 연출되어 있는 거죠. 기장이 중요한 부분이 여기서 보이는데, 여기 뒤에 투블럭을 하고 기른 것 같은데 이쪽이 볼륨이 사는 게 아니라 밑에 쪽에 뭉툭하게 볼륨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덥수룩해 보이고 그런 무거운 느낌을 더 강조하게 된 것 같아요. 자, 어떤가요? 같은 얼굴형에 같은 길이지만 뒤쪽에 볼륨이 살아있고 죽어 있음에 따라서 스타일이 망가지죠. 연예인이어서 이 정도인데 좀 차이가 분명하게 아시겠죠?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푹 죽어있는 듯한 느낌을 보여요. 그 김동현 선수처럼 단두형에 가까울수록 간단하지만 조금 중요한 부분을 다뤄봤는데요. 오늘의 결론은 두상에는 단두형과 장두형이 있다. 우리는 대개 보통 단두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장두형에 가깝게 이런 앞볼륨과 뒷볼륨을 만들어줘서 조금 더 디테일한 그런 예쁜 스타일을 하시면 됩니다.